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오른편과 왼편에 앉아서 권력을 누림으로 다른 사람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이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 올라서 힘으로 자기가 원하는 돈을 많이 거두어서 자기가 얻고 싶은 거, 자기가 구하고 싶은 거, 소유하고 싶은 거 많이 사는 그런 쾌락의 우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 올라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안정적인 자신의 노후를 보장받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마다 이 제자들마다 그 내면에 작은 왕국이 추구하는 가치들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권력, 통제, 인정, 쾌락, 안정의 가치들은 여러분, 이건 누구나에게 매력적인 것입니다. 이건 저에게도 매력적이고 여러분들에게도 매력적이고 우리 안에, 우리, 우리 내면 안에 끊임없이 이걸 추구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은 속삭입니다. 너의 삶을 부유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너의 삶을 걱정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어. 끊임없이 우리에게 거짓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러나요, 이런 작은 왕국의 가치들을 따라가게 되면 결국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 땅의 작은 왕국의 보물에 관심이 가 있다 보니까 그 생명을 살리는, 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복음에 대한 열정과 감격이 뜨겁게 살아 있습니까? 혹은 이 복음에 대한 열정과 감격이 뜨겁게 살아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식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여러분, 두 번째로 이제 가면을 쓰고 신앙생활을 계속하게 되면 두 번째로 나타나는 현상이 진짜 하나님에 대하여 실망하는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면왕국은 진짜 원하는 것이 따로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원하는 거 바라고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에 대한 낙심과 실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 책임을 돌려요. 기도했는데도 왜 응답을 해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 계시는 거 아닙니까? 왜 저 사람은 그렇게 응답해 주는데 저는 응답이 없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가룟 유다가 대표적입니다. 삼 년 동안 가룟 유다는 영적인 가면을 쓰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가지 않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실망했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 당신 내가 삼 년 동안 그렇게 시간을 들이고 또 나름, 나름대로 에너지를 들여서 당신 쫓아다녔는데 그 당신 더 이상 소망이 없어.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혹시 하나님께 실망한 적은 없습니까? 지나고 보니까 저도 많이 실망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약해지지는 않았습니까? 그런가 하면 세 번째 나타난 현상은 작은 왕국이 소중히 여기는 보물들을 끊임없이 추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기 바랍니다. 이 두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작은 왕국의 보물들에 매여 있는데 그 안에서 계속 기쁨을 누리기를 갈구하며 자꾸만 그것을 추구하고 강화하는 것으로 계속 등장하며 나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간 전까지도 누가 크냐 하는 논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앞에서 언급한 이 작은 왕국을 중심, 작은 왕국을 형성하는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구하다 보면 여러분 결국은 몸도 마음도 지치고 낙심과 절망에 빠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가면 왕국에 우리가 빠져 있기를, 오늘 제자들이 빠져 있기를 우리 주님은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이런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걸 가지고 두 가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가면 왕국에서 벗어나 하나님 왕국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첫 번째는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순수함을 회복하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삼 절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 그리고 나병 환자 시몬과 향유 옥합을 부어드린 여인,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들은 하나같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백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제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나병 환자 시몬과 또 이 여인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나병을 치료받는 은혜를 입고요. 이 여인 역시 요한복음에 보면 마리아라고 나오거든요. 자신의 오빠 나사로가 살려 살아나는 은혜를 입었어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제자들은 겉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 같은데 이들은 속으로는 다 자기만의 자기 왕국의 가치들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 시몬과 이 여인, 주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순수함으로 그 은혜에 보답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시몬은 자신의 나병을 주님이 치유해 주신 것이 감사해서 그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기 집에 다 초대해서 식사 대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은 요한복음에 그 마리아인지 아닌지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학자들마다 의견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오빠를 아니면 어떤 하나님 예수님이 자신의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그것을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감사에서 감사가 벅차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순수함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자들이 이런 순수함을 가지고 섬기는 이 여인에게 오늘 팔 절 한번 보세요. 팔 절에게 무슨 말씀하냐면 무슨 의도로 그것을 허비하느냐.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의 프레임으로 항상 보게 돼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지금 자기들이 어떤 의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여인의 순수함의 행위조차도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직장 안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그 조직 안에서 어떤 일을 하다가 여러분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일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무슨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아, 그런 마음을 우리가 그런 말을 종종 듣곤 하잖아요. 특별히 앞에서 그 일할 때 그 무슨 의도로 그렇게 했느냐. 아, 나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했는데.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도 서운할 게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그걸 누가 아세요? 예, 주님이 그 순수한 마음을 아세요. 지금 제자들에게 나무라는 여인을 오히려 칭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어떤 봉사를 하다가 또 어떤 일을 하다가 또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이런 오해를, 이 여인처럼 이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 그걸, 그 마음을 우리 주님이 이미 다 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이 여인 앞에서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십육 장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누군가를 들어서 칭찬한 적이 없어요. 특별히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그가 한 행위가 기억되리라 이런 말씀을 한 사람이 없어요. 바울, 바울에게도 베드로에게도 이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유일하게 이 여인한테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목적이 바로 제자들에게 하는 교훈이 담겨져 있어요. 제자들에게, 지금 그 현장에 있는 제자들에게 가면을 벗고 영적인 순수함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처음 제자로 불렀을 때 영적인 순수함이 있었어요. 그럴 때 비로소 너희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비로소 너희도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주인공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계산이 많고 복잡해요. 다시금 이 여인과 같은 영적인 순수함이 저와 여러분 안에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두 번째, 이런 영적인 순수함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 바로 십자가의 영성입니다. 여러분, 영적 순수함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우리 자신이에요. 바로 우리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그 핵심에 있는 자아중심성이에요. 자기 왕국의 실체예요. 이 절에 예수님은 이틀 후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내가 이제 팔려오게 될 것이다, 이 말을 하는 의도, 예수님의 마음이 있어요. 바로 그 이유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의 죄가, 그 죄를 주장하는 그게 뭐냐면 바로 자기 왕국의 그 속박에서 그 자기 왕국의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가로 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냐면 제자들한테 그 속박을 풀어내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 여전히 그 속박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제 로마서를 살펴보면서 노예란 단어가 바울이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노예는 그 속박 속에서 그 벗어나지 못해요. 지금 제자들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예수님도 그 속박을 깨뜨리기 위해서 십자가로 나아가는데 너희들도 그 속박을 깨뜨리고 십자가의 영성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아마 이 여인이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향유를, 여러분 그 옥합 향유를, 그게 가치가 엄청난 가치가 있다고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모으기, 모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이제 직장에 취직해가지고 일 년 동안 안 쓰고 꼬박 모아서 모아도 얼마 모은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 여인도 그랬을 거예요. 특별히 부모님이 안 계십니다, 이 여인은. 그러니까 이 뭐 누군가가 막 이렇게 유산으로 물려준 것도 아니고 이 여인은 열심히 일해서 아마 그것을 모았을 거예요. 욕심과 애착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이 삼백 데나리온 향유 옥합은 그 당시에 이제 내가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기 위한 결혼 지참금입니다. 그게 아까웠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그것을 모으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자아중심성이 있어야 그게 모아져요. 여러분, 이 욕심, 우리가 그 이게 애들 보면요, 공부를 좀 하는 애들은 그 욕심 있는 애들이에요. 그 욕심 없는 애들은 그냥 뭐 공부도 안 해요. 그냥 뭐 세상 이렇게 살지 뭐. 그 막 욕심 있고 막 자기 걸 막 확실히 챙기고 이런 애들이 좀 공부를 잘해요. 혹시 여기 공부 잘했던 분 그런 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그 좀 제가 보니 우리 애들을 보니까 좀 그래요. 다 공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이 여인이 어떻게 그 자기가 그 애쓰게 모은 삼백 데나리온 향유옥합을 깨트릴 수 있었겠느냐는 거죠. 주님이 주신 은혜, 그것이 이 여인을, 그 여인이 모았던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옥합을 깨트리는 계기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가, 은혜의 힘이 강력하면 내가 붙들고 있는 애착의 힘을 깰 수가 있습니다. 은혜의 힘이 강력하면 이 끝 자아중심성이라는 나를 둘러싸고 이 두꺼운 두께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깊은 은혜의 감동을 주시면 그것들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향유 옥합을 깨트린 것은 바로 자신의 왕국을 깨트린 것입니다. 자신의 자아중심성을 깨트린 것입니다. 이런 자아중심성이 깨트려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이 여인은 자신을 깨트려 향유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요, 결과적으로 십이 절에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는 놀라운 산 제사로 하나님이 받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중요한 정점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십삼 절에 온 천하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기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 지금은 여전히 자신의 왕국에 갇혀 있지만 이 제자들 역시 성령님의 강력한 은혜로 자신의 작은 왕국을 깨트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깨트려서 바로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평생 살다가 자신의 삶을 멋지게 드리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신의 왕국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왕국을 누릴 수 있습니까? 바로 이제 우리가 현재 서 있는 자리에서 작은 왕국의 이 자아중심성을 깨트리는 작은 것부터 훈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작은 것을 깨트리지 않으면 그 다음에 좀 더 더 큰 것을 깨트릴 수가 없어요. 작은 것부터 깨트리기 시작해서 계속 깨트려 나갈 때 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두꺼운 자아중심성은 깨질 줄 믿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그걸 깨트리고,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그걸 깨트리고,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깨트리고, 자식은 부모를 위해서 깨트릴 때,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이 그렇다잖아요. 둘이 둘만 잘 살지 그 자식 낳으면, 그 애 낳으면 고생이다. 그 안 낳는 게 좋다. 요즘 젊은이들 생각이 의외로 많은 젊은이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둘이 뭐 사랑하면 잘 살자. 여러분 실제로 세 명 낳아보니까요, 깨트린 게 너무 힘들어요. 아, 그때 내가 하나만 낳을 걸. 그 생각을 요즘 정말 많이 합니다. 아, 진짜 많이 해요. 그 당시 저희는 셋 낳을 때요, 셋 낳을 때 교회에서 제가 수원교회 섬길 때인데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이상한 사람으로. 근데 왜 셋을 낳냐면 저희 때 둘만 낳아 잘 기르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갑자기 결혼 전에 감동을 주셨어요. 무조건 셋을 낳아야겠다. 믿음으로 낳아야겠다. 키워주시겠지. 아, 근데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걸 요즘에 새삼스럽게 느껴요. 셋 키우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러나 그러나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신혼부부 올 때마다 셋 낳으세요 꼭. 여러분 자신을 깨트려 봐야, 부모로서 자신을 깨트려 봐야 거기서 비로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으로서 아내를 위해서 깨트려져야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부부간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내로서 남편을 위해서 깨트려져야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교회 이제 지나간 거 말씀드립니다. 어떤 성도님이 그 당시에 특새 끝나고 무슨 헌금을 했을 거예요. 아마 특새 끝나고 선교 헌금인가 했을 텐데요. 어떤 성도님이 거액의 헌금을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성도님의 가정을 뻔히, 그때 당시 그 성도님이 이사를 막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얼마나 가정에서 그 큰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집사님이 이렇게 큰 돈을 헌금하지 않아도 그 선교사님 괜찮습니다. 이거 반절만 하시든지 그냥 둘 사이에서 좀 더, 더 그냥 다시 가져오세요. 그랬더니요, 막 화를 내면서 막 받으시라고 막. 그래가지고 받았어요. 아, 그랬더니 삼 일 후에 또 찾아오셨어. 그때, 그때는요, 세 배의 헌금을 가져오셨어요.
그 헌금의 세 배 헌금을 다시 가져오셨어요. 아니 무슨 왜 가져오셨냐고. 그러니까 성령님이 감동을 주셔가지고. 저는요, 그분이 야, 부모님께 받은 게 진짜 많은가 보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젊은 날에 그 주식, 그 돈에 대한 애착을 갖고 막 그런 바람에 뭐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주, 주식을 해가지고 주식인지 뭔지 해서 이미 한번 바닥을 쳤어요. 인생 바닥을. 그러니까 그 주님이 본인 안에 어떤 감동과 은혜를 주실 때 그걸 깨뜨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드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작년에 그 이집트에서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내가 목사님 교회 때문에 이 년 동안 얼마나 바빴는지 아십니까? 그 헌금과 성도님들의 헌금이 이제 거기 이집트 선교사님에게 전해져서 그 시리아 난민들, 이 시리아 난민들이 지중해를 건너면서 많이 막 빠져 죽고 그랬잖아요. 근데 애굽에, 아니 그 이집트에 그 난민촌이 형성돼서요, 난민 교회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그 우리가 드린 그 당시 헌금을 통해서 성경을 그 사람들한테 다 전하는데요. 성경을 그냥 몇십, 뭐 몇백 백, 몇천 권 이렇게 전하는 게 아니라 일일이 사람들을 훈련시켜서 그 막사 텐트 하나하나를 방문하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성경을 준다는 거예요. 그 일을 이 년 동안 하느라고 제가 얼마나 바빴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 가정이 주님의 은혜에, 아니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에 감동되어서 여러분의 것을 깨뜨렸더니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우리는 뉴스로만 보는 그 지중해에서 난민에서 그 지중해 바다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던 그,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그 텐트 난민촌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난민촌에 복음이 들어가고 그 난민촌에 그 아랍어로 된 성경이 전해지고 그래서 거기에서 정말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열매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 가시면서 목사님 꼭 다음에 선교팀 데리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이게 얼마나 감격적인지 아십니까? 아, 그래서요, 선교 제가 막, 아, 내년에는 이집트로 선교를 가야 되나? 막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가보고 싶더라고요, 정말. 그 난민촌에 가서 그분들이 아랍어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그 삶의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 붙들고 신앙생활하는 거 보고 싶더라고요. 그 보기만 해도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초창기에는 이게 특새를 하면요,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자신의 것을 깨트려서 막 간식도 대접하고 막 뭘도 막 이게 많이 했습니다. 어느새부터 그런 문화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그런 문화가 다시 회복되기를 위해서 제가 이 말씀을 어제 마무리하면서, 아, 일단은 내 작은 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래서 제 용돈 중에 조금 깨트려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바나나 하나씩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거부터 깨트릴 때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우리가 깨트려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깨트려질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우리 아주 고전적인 찬양입니다. 낮의 해처럼 밤의 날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여러분, 아주 어릴 때 우리 불렀던 찬양인데요. 이 찬양 우리 부르면서 주님의 마음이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에 깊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난.